지난 2019년 하버드 의대 피부과 올브리트 교수는 얼굴 운동을 해서 나쁠 것은 없으며 혈액순환과 근육 긴장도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안녕하세요. 빛나는 피부를 선물하는 청담 에끌라드 의원 원장 박소윤입니다. 여러분들은 동안의 조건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하얗고 깨끗한 피부? 주름살 없는 얼굴? 통통한 볼살? 물론 이런 것들도 동안의 요소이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얼굴 전반적인 윤곽입니다. 나이가 들면 중력 때문에 점점 얼굴이 아래로 처지는데 눈밑과 볼의 볼륨도 꺼지면서 하관 쪽에 팔자 주름도 생기며 얼굴 라인도 무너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전체적인 얼굴의 노화를 막을 수 있는지, 그리고 간단한 안면 운동과 피부과 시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신의 나이보다 어려 보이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는 중안면 부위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눈 아래부터 앞광대를 거쳐 입꼬리까지 이 부위가 동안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요. 중안면부는 해부학적으로 피부, 뼈, 지방, 근육 등 여러 가지로 만들어져 있겠죠. 이 중 유일하게 근육은 우리가 헬스장에서 반복적인 운동으로 근육을 키울 수 있듯이 스스로 매일 노력을 하시면 중안면부의 처짐을 방지하고 탄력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안면 근육에 탄력을 주는 안면 운동 시작해 볼까요? 첫째, 어금니를 깨물지 말고 살짝 벌린 후, 둘째, 앞니 뒤 천장에 혀를 댄다. 셋째, 광대 부분에 힘을 주며 음 하고 소리를 낸다. 처음에는 약하게 하시다가 점점 힘을 줘 근육을 위로 밀어주는 듯이 해주세요. 이 부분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셔야 운동이 됩니다. 처음 하시면 자주 안 쓰는 근육이라 불편감이 있으실 텐데요. 매일 꾸준히 하시면 안면 근육이 발달되고 타이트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고, 이 안면 운동법은 해외 논문에 발표가 되었던 거라 매일 5분씩 꾸준히 해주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운동의 단점은 눈가와 이마에 주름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보톡스 시술로 눈가와 이마에 근육을 마비시키고 하신다면 더 좋을 수 있을 듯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입꼬리가 처져 무표정일 때 뭔가 불만이 있고 우울한 표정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표정으로 오래 있다 보면 심술보까지 심하게 생기기도 합니다. 입가에도 근육이 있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 운동을 한다면 나이보다 젊은 입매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동안 입매 운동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첫째, 거울을 보시면서 어금니는 살짝 벌린 후 둘째, 하관에 힘을 빼고 입으로만 미소를 지어보세요. 셋째, 양손가락을 이용해 입꼬리를 살짝 올려주세요. 넷째, 입꼬리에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15초 이상 표정을 유지해 주세요. 이 부위도 처음 하시면 부들부들 떨리고 힘드실 수 있으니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시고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린 얼굴 운동을 며칠 하시고 갑자기 동안이 되고 주름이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매일 꾸준히 하신다면 어느 정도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수준이며 안 하시는 것보단 낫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2019년 하버드 의대 피부과 올브리트 교수는 얼굴 운동을 해서 나쁠 것은 없으며 혈액순환과 근육 긴장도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레이저 리프팅이나 피부 필러와 같은 미용 시술이 더 빠르고 쉽게 노화를 늦춰준다고 했습니다. 오늘 영상의 운동을 열심히 해보시다가 조금 더 즉각적이고 드라마틱한 안티에이징을 원하신다면 피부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belong right in this moment. I'm falling fast, my heart, you just stole it. Right in this moment, everything's right with me. As long as you stay with me, yeah. As long as you stay with me, yeah. You belong right in this moment. I'm falling fast, my heart, you just stole it. Right in this moment, everything.